안녕 차카롱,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생각에는 원래 지금쯤 낙엽이 떨어지면서 딱 무슨 시즌이죠? open airing 시즌입니다. 그 말은 즉 이제 오토바이를 타던 아니면 뚜껑 열리는 차를 타던 하는 시기인데 갑자기 좀 추워지긴 했어요. 하지만 그거 아세요? 컨버터블 차량들, 뚜껑 열린 차량들도 겨울에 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를 했어요. 바로 컨버터블이긴 한데 사이공 컨버터블이 아니라 M4 컨버터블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제일 중요한 게 제가 보기에는 이 문장일 것 같습니다. 신차가가 일억 이천이었고요. 지금 얼마냐고요? 팔천만 원이 빠진 금액에 여러분들에게 오늘 소개를 시켜드릴 겁니다. 앞에서부터 쭉 같이 함께 보면서 말씀을 한번 드리도록 할 텐데, 일단 인기 많은 화이트 컬러의 M 스포츠 패키지가 아니라 실제로 M 차량입니다. 엠포라고 확실하게 들어가 있죠. 해당 차량은 일 인 신조로 관리가 굉장히 잘 됐던 차량인데요. 십오 년식에 십만 킬로, 딱 일 년에 만 킬로, 뭐다? 정속 주행을 한 차량이라는 거. 딱 일 년에 만 킬로가 원래 정속입니다. 어, 앞쪽으로 내려와서 보셔도 인치수가 굉장히 큽니다. 작은 바디에 비해서 인치수가 굉장히 큰 휠이 껴져 있고요. 지금 미쉐린 타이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저거 한 이십 인치 될 것 같은데 보자 보자. 맞네요. 십구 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요거 사이드미러 많이 이제 따라 하시는데 순정은 확실히 다르죠. 옆에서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 two door로 떨어지는 라인에 뚜껑 열리는 top, 화이트의 레드 시트입니다. 자, 안쪽을 한번 보도록 하면요. 채도가 굉장히 낮은 레드빛, 그러니까 장밋빛 레드가 들어가 있고요. 앞쪽에 핸들이나 전체적인 컨디션이 굉장히 깔끔합니다. 뒤쪽도 잠깐 한번 보여드리면 확실히 협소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 인승 차량으로 쓰고 뒤쪽에 짐을 넣는 게 맞습니다. 뒤쪽에는 바람, 이렇게 와류 현상을 막아주는 이제 뒤쪽에 에어 가드도 또 따로 들어가 있고요. 어, 전체적으로 짚어드릴 부분 없어요. 앞뒤로 미쉐린, 차 깨끗하게 잘 탔고 일 인 신조다. 그리고 중요한 건 얘는 뭐다? 엠포다. 이거 한마디로 게임 끝납니다. 제가 짐을 뒤쪽에 넣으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있어요. 뚜껑을 열어보면 따란! 뭐다? 짐을 넣어요? 못 넣어요? 못 넣어요. 백팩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여기는 여성분들 핸드백 정도 들어갈 사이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짐을 앞쪽에 실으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쭉쭉쭉 넘어와서 엠포의 머플러도 네 개로 양쪽으로 듀얼로 들어가 있는 게 키포인트이기도 하고요. 외관 설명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이거는 시동 소리가 더 중요하거든요. 자, 시동 소리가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 차량입니다. 아마 제가 시동을 키면 조금 크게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게 바로 M을 타는 이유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 일단 핸들 컨디션이나 안쪽 컨디션에서 말씀드릴 게 없어요. 일 인 신조에 십만 킬로미터지만 굉장히 깔끔하게 잘 탄 차량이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만 타시면 될 것 같고요. 수전사 필름 붙인 거 아닙니다. 실제 카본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라서 제가 밟아보긴 조금 어려운데 살짝만 밟아볼게요. 파킹 올라가 있는 거 확인하고요.
아마 이것 때문에 많은 분들이 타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억 이천만 원이었던 차량이고요. 팔천만 원이 빠져서 사천만 원대를 구매할 수 있다는 게 바로 지금 이 차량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지금 타더라도 너무나 멋스러운 차량이고요. 아마 많은 분들이 알아보시는데 관리가 잘 된 M을 사셔야지만 속 끓이지 않고 편안하게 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심지어 오픈카니까요. 이 말하면 두말할 것도 없죠? 지금까지 BMW M4 컨버터블이었습니다.